안연홍 남편 조정웅 이혼사유. 배우 안연홍이 이혼 보도 후 근황을 공개했다고 하는데요. 안연홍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나 평상시에 많이 어둡구나. 알았어. 많이 웃도록 노력할게. 사진 안 찍을 때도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습니다. 한편 공개된 사진 속 안연홍은 밝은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. 최근 안연홍의 이혼 소식이 보도되며 이를 걱정했던 네티즌들은 그의 씩씩한 근황에 안심했다고 합니다. 한편 안연홍은 일 세 연하인 프로게임단 감독 조정웅과 결혼 구 년 만인 지난해 유월 협의 이혼했다고 하는데요. 두 사람 사이에는 이천십삼 년 태어난 아들이 있으며 양육권은 안연홍이 갖기로 했다고 합니다. 지난 이천십사 년 안연홍은 제이티비씨 화끈한 가족, 채널에이 웰컴 투 시월드 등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가족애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안연홍은 십삼 세였던 천구백팔십팔 년 케이비에스 원 대하드라마 토지의 어린 서희로 출연하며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. 이후 많은 티비 드라마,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투 티비 소설 내 마음의 꽃비에서 써니 홍으로 출연했습니다. 한편 배우 안연홍이 지난해 조정웅 전 프로게임단 감독과 이혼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가운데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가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 하는데요. 보도에 따르면 한 연예 관계자는 안연홍이 지난해 유월 남편과 협의 이혼을 했다라고 전했다. 두 사람은 성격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이혼한 것으로 전해졌다. 아들에 대한 양육권은 안연홍이 갖게 됐다고 하죠. 이러한 가운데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. 안연홍의 개인 에스엔에스는 삭제된 상태라고 하는데요. 조 전 감독은 지난달 말 미국 여행을 다녀왔다고 하는데요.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여행 사진을 올리며 근황을 전하기도 했습니다.
안연홍 남편 조정웅 이혼사유. 배우 안연홍이 이혼 보도 후 근황을 공개했다고 하는데요. 안연홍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나 평상시에 많이 어둡구나. 알았어. 한편 안연홍은 일 세 연하인 프로게임단 감독 조정웅과 결혼 구 년 만인 지난해 유월 협의 이혼했다고 하는데요. 두 사람 사이에는 이천십삼 년 태어난 아들이 있으며 양육권은 안연홍이 갖기로 했다고 합니다. 지난 이천십사 년 안연홍은 제이티비씨 화끈한 가족, 채널에이 웰컴 투 시월드 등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가족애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안연홍은 십삼 세였던 천구백팔십팔 년 케이비에스 원 대하드라마 토지의 어린 서희로 출연하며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. 이후 많은 티비 드라마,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투 티비 소설 내 마음의 꽃비에서 써니 홍으로 출연했습니다. 한편 배우 안연홍이 지난해 조정웅 전 프로게임단 감독과 이혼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가운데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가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 하는데요. 보도에 따르면 한 연예 관계자는 안연 많이 웃도록 노력할게. 사진 안 찍을 때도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습니다. 한편 공개된 사진 속 안연홍은 밝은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. 최근 안연홍의 이혼 소식이 보도되며 이를 걱정했던 네티즌들은 그의 씩씩한 근황에 안심했다고 합니다.